갑작스러운 슬픔에 억장이 무너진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절규하듯 호소를 합니다. 남편을 잃은 슬픔이 채 가시기도 전에 생때 같은 두 아들마저 잃게 될 위기에 처한 거예요. 엘리사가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조금 빌리지 마라 라는 것은요, 제한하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행하실 기적을, 하나님의 그 사랑을 네가 제한하지 말아라. 기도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우리 입으로 먼저 안 될 거라고, 힘들 거라고, 이미 늦었다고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당신 자식들을, 우리 가족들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여러분 스스로 낙담하지 마십시오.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하실 필요 없어요. 안 된다, 힘들다, 늦었다 말씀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불가능이 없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채워주시되 넘치도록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오늘 육 절의 마지막 구절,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기름이 왜 그쳤어요? 그릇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주여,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 가정에, 우리 인생에 지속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도 대를 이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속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간절하게 기도하셔야 돼요. 일반적이고 보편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는 우리가 죽을 때까지 우리와 함께 하세요. 그러나 어떤 상황에서 특별한 채워주심이 이렇게 종료될 수 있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작게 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마십시오. 조금 빌리지 마라 라는 이 엘리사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더 능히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에베소 삼 장 이십 절 말씀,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나의 믿음의 사이즈는 어느 정도 될까요? 여러분 삶 속에 어떤 빈 그릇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 다 하나님 앞에 믿음을 담아서 내어 드리십시오. 하나님께서 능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안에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